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남비전교회 한재욱 목사입니다. 인문학의 주인은 하나님, 인문학을 하나님께. 오늘은 파트리크 쥐스킨트의 에세이 문학의 건망증을 하나님께 드리며 경건의 연습은 큰 열매를 맺습니다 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존머시 이야기의 저자 파트리크 쥐스킨트는 독창적인 소재를 통해 여운을 던지는 작가입니다. 우리는 독서를 할 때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책을 읽어도 금방 잊어버리는데 읽으면 무엇하나? 사실 그렇습니다. 어제 읽은 책도 그 내용이 가물가물합니다. 잊지 않으려고 밑줄을 긋고 형광펜으로 색칠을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요즘 읽을 책도 그런데 옛날에 읽은 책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또 책을 읽는가? 이것이 문학의 건망증이라는 에세이의 주제입니다. 저자의 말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조금만 시간이 흘러도 기억의 그림자조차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안다면 도대체 왜 글을 읽는단 말인가? 그러면서도 우리는 또 책을 읽습니다. 책을 읽는 순간 꼭 같은 문장을 발견했을 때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 문장이 잊혀질지라도 의식의 밑바닥에 앉아있다가 어느 순간 나비처럼 춤을 추듯이 우리 삶의 현장으로 날아오를 수 있고 우리의 삶을 밀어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쥐스킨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독서는 서서히 스며드는 활동일 수 있다. 의식 깊이 빨려들기는 하지만 눈에 띄지 않게 서서히 용해되기 때문에 과정을 몸으로 느낄 수 없을지도 모른다. 책의 내용을 잊어버린 듯해도 독서하는 과정에서 나도 모르게 서서히 변화되어 가고 우리가 읽은 책들은 의식의 수면 아래에서 삶의 듬직한 토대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사막지대에서 선교하시는 어느 선교사님의 간증입니다. 풀 한 포기 없는 지대에 선교사님의 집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교사의 사모님은 부엌 뒤에서 아름다운 꽃이 활짝 핀 것을 보았습니다. 불모의 지대에 어떻게 꽃이 핀 것인가 생각해 보다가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사모님은 설거지한 물을 뒤뜰의 같은 장소에 매일 버리셨다고 합니다. 늘 같은 장소에 물을 버리자 물기를 먹은 토양이 바뀌었고 그곳에 씨앗이 날라와서 기적 같은 꽃이 핀 것이었습니다. 콩나물 시루에 물을 부으면 물은 그냥 모두 흘러내립니다. 그런데 콩나물은 그 물기로 넉넉히 자랍니다. 물은 헛수고를 한 것이 아닙니다. 독서가 그러합니다. 책의 내용과 문장이 기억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느덧 우리의 지성과 감성은 자라고 있습니다. 신앙은 더욱 그러합니다. 평상시에 드리는 예배와 말씀 묵상이 당시에는 은혜스럽지 못할 경우가 있더라도 꾸준히 신앙의 훈련을 쌓아가면 어느덧 산 같은 믿음이 됩니다.
병균을 이기는 길은 평상시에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평상시에 우리가 쌓아온 경건의 연습은 결정적인 시기에 결정적인 힘을 발휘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의 말씀입니다.